유튜브 친구도 안녕? 나 BJK. 오늘의 먹방은 간장 쪽갈비 플러스 냉면 플러스 참치 주먹밥 플러스 계란찜입니다.
유튜브 친구들 안녕. 난 탈모르기니 타고 다니는 BJK.
감사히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근데 이거 쪽갈비 양 더 있지?
네, 있어요.
잘 먹겠습니다. 이 새끼 일부러 먹방 늦게 하네. 왜요? 아니, 먹방 늦게 하는 거 아닌데. 그냥 얘기하다 보니까 밥이 지금 왔어요.
케이 모근도 더 면발처럼 많았으면 좋겠다.
자, 일단 참치 주먹밥을 좀 비비도록 할게요. 이렇게 유튜브에 올라오는구나. 오늘 생방송 처음 보시나봐요. 근데 예전 같았으면 좀 약간 그 뭐야, 유튜브에서 오신 분들이 아,
유튜브 친구들 안녕. 아벤을 얻었지만 탈모를 얻은 난 BJK.
아프리카는 내 감성과 안 맞구나 그러고 돌아가셨거든요. 왜 다시 돌아가신지 알아요? 제가 방송에서 화를 너무 많이 내기 때문에. 근데 요즘에 시청자분들한테 내가 화를 안 내고, 아프리카에선 그렇게 좀 약간 그 예민하게 방송할 때를 생리한다 그러는데, 제가 생리 방송을 절대 안 하기 때문에 편하게 보셔도 됩니다. 편하게 보셔도 됩니다. 밥 너무 많다. 그러게요. 마요네즈랑 날치알이랑 참치랑 들어있는 거야. 왜요?
탈모르기니 흑채타도를 시업스터 타는 케이 먹방 시작합니다.
아니 근데 원래 시청자분들 차를 사잖아요?
웃어라.
그러면 자기만의 자기의 애마 차 이름을 붙여. 예를 들어서
먹방하려니까 세상 행복해 보이네 키키으.
그 우파 형이 꿀벌이라고 부르는 것처럼. 근데 저는 진짜 흑제타도로예요?
오빠 오늘 버억 많이 해줘요.
버럭하는 거 유튜브 친구도 싫어하던데. 진짜 탈모르기니라고요? 탈모르기니 흑제타도르가 맞아요? 제 차 이름이? 아, 좀 약간 검은색 무광이고 그러니까 좀 약간 블랙팬서 이런 거 안 됩니까? 예? 안 됩니까? 버럭 좀 바보 같아서 안 했으면 좋겠어.
뚜껑 열고 달리면 모근이 바람에 날리겠지.
나랑은 안 어울린다 그러더라고. 흑채타도르요.
황블랙님 별풍선 129개 막저 또저 다저.
아이고, 황블랙이가.
황.
형들, 황블랙 얘 누군지 알죠? 그 저 리니지 할 때 같이 리니지 했던 친구인데, 그 뭐지? 그 블랙크로스 그 옷 사장이잖아요. 근데 얘가 알고 보니까 옥타곤에서 이상가 그걸 하고 있더라고.
인생은 케이님처럼.
이 새끼. 자, 잘 먹겠습니다. 간장 쪽갈비 플러스 냉면 플러스 그 하여튼 이거 잘 먹을게요. 감사히 먹겠습니다. 얼싸 해야 돼, 얼싸. 좋아요. 근데 계속 나한테 뭐라 그러는지 알아요? 저 옥타곤에서 얼마 전에 봤는데 지금이야.
다영님 별풍선 100개 막저 또저 다죠.
옥타곤 요즘에 계속 재밌다고, 요즘 완전 재밌다고 옥타곤 자주 놀러 오라고 막 나한테 존나 그러던데. 근데 재밌었어. 아이고, 다껴님 감사합니다. 나 냉면부터.
오늘도 응원합니다 캣가 여러분들.
네.
케이님 카페 장사 잘 되는 것 같아요.
내가 먹방 끝나고 나서 내 건물에 들어온 카페 보여줄게.
식사 실어.
기다려봐. 응. 장갑을 끼고. 와, 이거 왜 커졌냐?
누나가 사줄게님 별풍선 1414개 막저 또저 다죠.
아이고,
오빠 식사 맛있게 하세요 하트.
아이고, 줄게야. BJ 줄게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잘 먹을게요. 아, 줄게야 고맙다. 화장실이세요? 예, 저 화장실에서 방송합니다.
케이야 아벤타면 페라리랑 같은 도로 달리기 싫겠다.
아니, 자꾸 페라리 가지고 킬패스 달리시는데 저 페라리 좋아합니다. 아.
K, KNK님 별풍선 1414개 막저 또저 다죠.
아이고, 케인케이 형님.
마이 무거.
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근데 진짜 맛있다. 나는 진짜 명득이가 맨 처음에 우리 집에 일을 하러 오고 나서 제가 그때 당시 좀 약간 휴방일 때였거든요. 그 명득이한테 뭐 먹고 싶냐고 하니까 이거 먹고 싶다 그랬었거든요. 그리고 저희 어머니가 며칠 전에 저희 집에 와서 저녁에 밥을 시켜 먹자 그래가지고 어머니 뭐 시켜드릴까요? 그러니까 내 먹방 중에 뭘 제일 맛있게 먹는 걸로 봤냐 그러면 그 꽃게찜 있잖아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두 개가 이거랑 꽃게찜이에요. 고마워요.
냉면. 너무 맛있다.
형아 유튜브 친구들이 차주인은 탈모고 7억짜리 차도 탈모인데 뚜껑이 가발이래. 너 812 슈퍼패스트가 아벤보다 아래라고 생각하지 키키으.
예, 왜요?
왔더버.
What the bang? 진짜 이거 세 개는 호불호가 안 갈리는 맛이야. 무조건 누가 먹어도 맛있는 맛.
크에행꾸에행님 별풍선 129개 막저 또저 다저. 냉면 왜 불어먹어요 키키키읒 방제랑 똑같아.
저 언제 불어 먹은데요? 진짜 맛있다. 근데 쪽갈비가 좀 약간 예전보다 커진 것 같지 않아요, 형들? 방금 불었다고? 바보 아니에요. 시원한 거 먹는데.
하, 저건 분명 맛없을 거야. Y 성희님 별풍선 200개 막저 또저 다저. 일하는 중이라 별풍만 쏘고 갑니다 후.
아이고, 성희님 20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형 탈모르기니 광어타도르 얼마 주고 샀어요.
총 한 7억 6천? 7억 5천? 그래서 유튜브 썸네일 같은 거 내가 8억이라고 할까 하다가 그건 너무 좀 약간 어그로고 그 어그로 때문에 싫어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
방제 안 보면 그거 더 빠르다.
그래가지고
아벤이 슈퍼패스트보다 60마력 낮잖아 히히으.
자꾸 슈퍼패스트랑 자꾸 자꾸 비교하시는데 제 차가 더 예뻐요. 조용히 하세요. 저 페라리 좋아하지만 제 차가 더 예쁩니다. 조용히 하세요. 아, 뜨거워. 식혀놔야 되겠다. 제 차가 세상에서 제일 이쁩니다. 예. 흑채 타도르. 제일 이쁘거든요? 예.
그래서 탈모르기니 흑채타도르 별명 생긴 거 어때? 맘에 들어.
저는 블랙팬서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 나는 마블빠니까.
따규하트 진진남님 별풍선 100개 막저 또저 다저.
아이고, 진진남 형님 100점 감사합니다.
형 페라리 극혐하지 않음. 우리나라 3대 파리 중에 폰파리 감성파리 페라리 파리라면서. 인생은 K처럼 핫 시오티으.
근데 형들,
탈모 팬서로 하자 그럼.
<clears throat> 아, 탈모 팬스 안 됩니다. 근데 형들, 내가 진짜
K짱짱맨님 별풍선 129개 막저 또저 다저.
차를 우라칸을 샀을 때 진짜 심심하면 차를 보여줬잖아요. 근데 아베는 진짜 마지막 그 슈퍼카인 만큼 좀 약간 아껴서 아껴서 보여주려고. 그러니까 드라이브 가자 이런 소리 하지 마세요.
Y성이님 별풍선 100개 막저 또저 다저.
아이고, 와이성님 감사합니다.
일하는 중이라 꼭 다시 보기라도 볼게요.
아, 성인님 고마워요. 고마워요.
K 로레니님 별풍선 100개 막저 또저 다저.
아끼다 똥된다. 아끼다 똥된다 그러시는데 아베는 그럴 일 절대 없습니다. 조용히 하세요. 야, 방금 기름값이 없어서 그래. 채팅친 새끼 나와. 근데 제가 한 달 동안 타고 다녔잖아요. 근데 내가 봤을 때 이게 풀로 만땅을 넣으면 250km인가 주행 가능하다고 떠요. 만땅이 한 17만원, 17, 8만원, 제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17만원, 18만원 이 정도 끌고 갔던 것 같은데, 근데 이게 문제가 뭔지 알아요? 내가 체감상으로는 150km 정도만 왔다 갔다 하면, 아니 한 120km만 왔다 갔다 하면 기름이 없어. 기름이 없어. 이게 제가 시내 주행이고 강남은 너무 차가 많이 막히다 보니까 내 체감상은 그래.
페라리나 맥라린 따위랑 같은 도로에 있기 싫겠다 그치? 아벤 만땅 넣으면 뒤불 붙는다 조심해라. 나는 제일 기대되는 게 아벤 옆자리 최초 역캠이 누가 될 것인가. 중규야 길에서는 뚜껑 분해하지 말래. 경찰 아저씨가 뚜껑 도둑으로 본대. 120km 어쩌고 하길래 몸무게 공개하는 줄.
이미 탔다 그러시는데 조용히 하세요. 안 탔습니다. 이게 치즈랑 당면인데? 조용히 하세요!
안 탔어요. 아, 탔나?
K, KNK님 별풍선 129개 막저 또저 다저. 계속 먹으니 재미없다.
아, 일주 감사합니다.
7억 람보르기니 부럽다. 난 입속에 세균이 7억 마리인데.
아, 형들도 노력하면 탈 수 있지.
케이야 광어타도르 팡이 태워져라. 반응 궁금하다.
알겠습니다. 냉면을 왜 자꾸 불어먹는 그러는데 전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왜 그러지? 바보인가?
명득이가 냉면 데워졌냐 키키케케 불어먹어. 형 제발 어디 쪽갈비야 먹고 싶어.
이거? 이거 쪽갈비 강남에 파는 건데 이게 어디 거냐면
귀요미 해주세요.
개소리 하고 있노. 인생 대박 소갈비찜. 인생 대박 소쪽 갈비찜. 순한 간장으로다가 시켰어요.
케이형 오늘도 귀엽다. 오빠 왜 계속 냉면 불어먹어요?
아, 미안하다.
또 냉면 불어먹음 키우. 그럼 명득이도 노력하면 언제쯤 아벤 살 수 있어.
명득이 아벤 운전해봤습니다. 예. 명득이 내 차 운전해봤어. 근데 한 번 운전하고 무서워서 운전 못하겠다던데?
야 근데 아벤 영상에서 마지막 드리프트 대역 썼으면 머리 만져줘.
내가 했지. 내가 했어, 내가.
중규야 아벤 부럽다. 난 주말에 교회 가서 아멘만 하는데.
에이맨. 명득아! 쪽갈비 한 4개만 더 줘. 3개? 아, 2개? 아니, 이거 밥이랑 냉면도 맛있는데 쪽갈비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거는 조금만 먹고 나중에 먹어야 되겠다. 방송 끝나고 나서.
형 차 리뷰하는 사람 없음.
명준이가 해야지. 아니, 진짜 향이한테도 주고 싶은데 <coughs> 명준이가 이번에 명투브랑 같이 저 인트로를 만들어줬잖아.
이 새끼 머리 만지면 태 묻을까봐 거짓말하네. 쪽갈비 맛없지 그치 유오.
오늘따라 왜 이렇게 묻혀 먹자? 그럴 수밖에 없어. 커가지고.
그러면 그 누구야? 향이한테 우라칸 리뷰를 주고 그 명준이한테 아벤타도르 리뷰를 줘야 되겠다. 인정? 입만은 먹기만 하는데 11,000명 보네.
두 개밖에 안 남았어.
아?
공도에서 240까지 밟아본 거 진짜야.
니 먹었지?
저 안 먹으시죠?
<laughs> 내가 대짜 시켰는데?
저는 형 항상 드시고 먹습니다, 형이.
맞아? 먹어도 돼. 근데 먹다 보니까 개 많이 먹었다. 이거 보세요. 아니 운영자님 저 그 아프리카 좀 고쳐주세요. 저만 이러잖아요. 저 컴퓨터 650만원짜리인데.
피렐리가 더 비싼 거 아니었냐?
에?
머리도 끊기고 화면도 끊기고.
운영자님.
K, KNK님 별풍선 1415개 막저 또저 다저.
아, 케이님.
주디 좀 따가라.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니 운영자님 왜 내 거 안 고쳐주는 거야?
민보미닝님 별풍선 129개 막저 또저 다저.
아, 민뿌민기님 감사합니다. 프릭샤 쓰지 말래잖아. 김봉준이 프릭샤 안 썼는데도 이런데요? 프릭샤 썼을 때는 좀 버퍼링이 길었는데.
브라 안 가고 물소새끼로서 인증하는데 다른 방은 멀쩡한데 왜 형만 그러냐?
아, 게임게임 감사합니다.
K, KNK님 별풍선 1415개 막저 또저 다저.
아니야, 이제 영실드야. 근데 형님 저 하나밖에 안 남았는데요?
형아벤에 내 집은 도 있다.
진짜 행복하다. 근데 프릭샤 썼을 때는 좀 약간 delay가 길고 프릭샤에서 안 쓰니까 이게 좀 약간 화면이 끊긴다는 얘기들이 많네.
요즘 탈모에 좋은 식자재 찾고 있어요. 형 머리 빨리 자라라고.
맛있다. 야, 먹을 때도 이 새끼는 왜 방송을 10,000명이나 보는 거냐 그러는데 저도 잘 몰라요.
유튜브 친구들이 너 차 전에 BJ들한테 빌린 돈으로 산 줄 알더라.
아, 장난하나? 1도 안 빌렸어요.
주댕이 좀 닦아라.
이제 하나밖에 안 남았습니다. 하나 먹고 딱 할게요. 1원도 안 빌렸습니다.
K형 유튜브에 인봉이 형이랑 영상 찍어서 올려주면 안 돼. 형아 이번에는 A1에서 산 거야.
인범이 요즘 바빠.
너 탈모 생긴 이후로 이덕화 아저씨 광고 끊겼다.
다 먹었다. 쪽갈비 다 먹었다. 오늘 빈집이라서 그런 거 아니에요?
이 새끼 주둥이가 할로윈이랑 비슷한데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방송하는 BJ가 지금 감스트, 보인 라디오에는 감스트밖에 없는데?
그 다음은 뭐야, 한방 까나?
성태도 없네. 케이야 반갑다. 인사 한 번만 받아주라. 13번만 했다. 지피님 안녕하세요. 아령하세요. 뱅.
민뽀미닝님 별풍선 1429개 막저 또저 다저.
아, 민뽀미님 감사합니다. 천사쪽에. 아, 민뽀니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이키 나이키 난나나난 나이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야이 게이 새끼야, 아벤 의자에 있는 내 실밥집은 나중에 뽑으러 간다.
실밥만큼 안 쏜 것 같은데. 양념 비벼서 먹방 해줘라. 알겠습니다. 쓱쓱 싹싹. 하, 진짜 배부르다. 나 좀 약간 뭔가 오랜만에 먹방하는 기분이 나는데 나만 그렇게 느끼는 건가? 아니 요즘엔 하루만 쉬어도 좀 약간 길게 쉰 것처럼 느껴져. 아, 민뽀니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32개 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What the hell? 개소리 오진다고요? 왜 나 먹방을 왜 이렇게 요즘 안 한 느낌이 들지? 응, 그럼 쉬지 마라. 안 됩니다.
그 다음 스케줄 뭐야?
그 다음 스케줄 뭐냐고요?